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월 십오일 수요일 교회는 전진하고 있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지옥의 문들이 그것을 이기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여러 해 동안 교회에 대항하는 수많은 박해와 반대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계속해서 더 강하게 성장해왔고 영광 안에서 전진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도 오늘날 교회의 성장을 막지 못하였고 이후에도 계속 그럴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내가 이 교회를 세우리니 지옥의 문들이 그것을 이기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정말로 그렇게 되도록 하셨습니다. 문들은 예언의 언어로 힘과 통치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지옥의 힘과 지옥의 통치는 교회를 이기지 못하고 또한 이길 수 없습니다. 그 힘과 통치가 어떠하든 간에 상관없습니다. 교회는 지금까지 살아남았고 많은 끔찍한 박해를 견뎌왔습니다. 교회의 뿌리를 뽑겠다고 위협하던 왕들이 있었습니다. 몇몇은 심지어 그들의 교회를 모두 없애버리려면 역사는 교회의 존재를 기억하지 못할 것이라고 떠벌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교회는 그들보다 더 오래 살아남았습니다. 교회는 항상 승리합니다. 교회는 모든 반대를 피하고 교회를 대적하는 모든 사람을 정복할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 위에 내린 축복입니다. 타수의 바울이 교회를 박해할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게 고생이니라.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사 절. 그리고 누가복음 이십 장 십팔 절에서는 무릇 이 돌 위에 떨어지는 자는 깨어지겠고 이 돌이 사람 위에 떨어지면 그를 가루로 만들어 흩으리라 하시니라 하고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인간의 조직이 아닙니다. 교회는 생명체이며 파괴될 수 없습니다. 교회를 대항하는 악한 사단과 악하고 부당한 사람들의 공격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어느 것도 세상에 미치는 교회의 성장과 영향을 지연시키거나 막을 수 없습니다. 교회를 이길 두려움이나 불신이나 의심이나 박해는 없습니다. 거듭난 자로서 당신은 교회에 속해 있고 파괴될 수 없습니다. 어떤 일이 생기든지 승리는 당신의 것입니다. 당신은 심지어 아주 깊은 지하 감옥, 즉 어려운 상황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선포하십시오. 내 안에 계신 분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십니다. 말씀은 당신을 확실히 성공하게 하며 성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교회는 전진하고 있다. 예. 여러분, 그 연어나 무슨 다른 물고기들이 어, 거친 그 물살을 거슬리며 반대로 막 상류로 올라가는 것을 우리가 뭐 티비 화면 같은 걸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생명력이 있고 살아있고 목적이 있고 또 살려고 하는 그들의 의지가 그런 놀라운 일을 하게 합니다. 그러나 죽은 고기는 작은 개울물에도 떠내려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는 살아있고 이 세상의 모든 악한 권세를 승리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머리이기 때문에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지옥의 문들이 이기지 못하리라고 하였습니다.
누군가 이런 말을 했어요. 오늘날 교회가 세상에서 조롱을 받고 있다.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하고 있지 못하고 있다. 교회가 세상의 악하고 탁한 물과 같이 흘러가고 그 세상의 오염을 오히려 받았고 오히려 세상만도 못한 도덕 기준과 그런 것 때문에 세상과 세상의 소음과 빛은커녕 세상의 조롱을 받고 있다. 여러 가지 얘기를 우리는 그냥 예, 여러 가지 미디어를 통해서 수없이 들을 수 있습니다. 누군가 이런 말을 했더라고요. 어, 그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예. 왜냐하면 교회는 지옥의 문들이 이기지 못한다고 했는데 어, 만약에 교회가 그렇다면 그건 그리스도의 교회가 아니겠죠. 아니면은 예, 그리스도의 교회라고 하더라도 예, 아주 어린아이라서 스스로 방어할 능력도 살아남을 능력도 없이 환경에 지배를 받고 있는 아주 비참한 모습일 것입니다. 예수님 분명히 말했습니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그리고 또 우리가 세우는 교회가, 사람들이 세운, 그리스도인이 세운 교회가 예, 이 반석 위에 예수는 주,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베드로가 고백했을 때, 즉 예수 그리스도가 교회를 세우는 터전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사람을 변화시켜서 그 변화된 사람들이 교회가 되었을 때 그 교회를 가리켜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고 말했어요. 그러나 도덕 위에, 율법 위에, 전통 위에, 교단의 여러 가지 사상 위에, 인간의 전통 위에 교회를 세운다면 그런 교회는 주님이 세우시지도 않았고 또 그런 교회는 지옥의 문들을 이기지 못하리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이 적용되지 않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모르겠습니다. 그 원인들은 각각 다 다르겠지만 주님만이 아시고 말씀만이 분별할 수 있겠지만 오늘날 교회가 받는 이 조롱스러운 모습들은 정말 예, 그리스도의 말씀에 서 있지 않거나 주님이 세우고 있지 않거나 아니면 세상이 교회를 잘못 알고 오해하고 있거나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은 정확합니다. 지옥의 문들이 세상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교회는 항상 승리할 것이다. 그렇게 말했고 또 여기 문이라는 것은 하필 지옥의 문이 이기지 못한다고 했을 거예요. 문이라는 것은 이렇게 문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안의 사람이 밖으로 나가지 못하고 바깥 사람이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는 것이죠. 지옥의 문들이 이기지 못하리라. 지옥의 문들이 예, 지옥에 있는, 우리가 영적으로 지옥에 지금 잃어버린 영혼들을 마귀의 종이지 않습니까? 마귀가 거기에 가둬두고 문을 잠궈놓은 것이죠. 그리고 이 사람들이 복음을 듣지 못하도록 하고, 이 복음을 전할 사람을 만나지 못하게 하고, 이 복음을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 거짓말을 해서 그리스도인은 악하다, 교회는 타락했다, 목사는 나쁜 사람들이다, 그들은 오직 네 돈만 노린다 등등, 예, 모든 부정적인 것들에 대한 속아서 이 마귀의 얘기만 듣고 마귀에게 갇혀있고 스스로 여기를 나가려고 하지 않고 여기가 천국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예, 마귀는 이 지옥의 문을 통해서 그들이 이 천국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자기 통치 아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복음을 들고 들어간다면 지옥의 문들이 이기지 못한다. 뭐예요? 예, 이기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 문이 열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부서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 복음은 모든 마귀에게 무서워서 평생에 종노릇하는 사람들을 다 구원해 놓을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 뭐 참고 성경으로 뭐 세 군데나 있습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구 절, 물이 바다를 채우듯 주님을 아는 지식이 땅에 가득할 것이다. 왜 감옥에 갇혀 있나요? 왜 지옥에, 지옥 안에 있나요? 왜 마귀에게 속아서 종노릇하고 있나요? 예, 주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 십사 절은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고 예수님이 그 구약 시대, 뭐 예수님 시대에 구약의 그 성전을 보고 하신 말입니다. 성전을 보고 하신 말인데, 예, 이제 신약 시대에 와서는 우리 주님의 집은 그리스도인이 바로 주님의 집이요, 그리스도인들이 모인 그 공동체를 우리가 주님의 집이라고 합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이 집이 뭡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 어디 사십니까? 교회에 사십니다. 교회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시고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함께 모인 곳에 나도 함께 있다고 약속하신 그 두세 사람의 모임, 그걸 가리켜 교회라고 우리는 성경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배당 건축이니 뭐 예배당을 가지고 자꾸 교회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그렇게 쓰고 있지만 우리가 그렇게 써서 될 말은 아니죠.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예, 그리스도의 교회의 진리를 매우 왜곡하는 아주 나쁜 습관 중에 하나이죠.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그리스도에게 속했습니다. 그분 안에서 저는 살아 움직이며 존재합니다. 어떤 악도 제 앞에 올 수 없습니다. 어떠한 전염병도 제가 사는 곳에 올 수 없습니다. 주님 안에서 그분의 힘의 능력으로 저는 강합니다. 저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무기는 쓸모가 없을 것입니다. 저를 판단하려는 말들은 다 정죄를 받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